자, 이번엔 스타벅스 가보겠습니다.
아유, 돌겠네. 자, 그 내가 하는 걸 네가 해, 내가 주고 해야 돼.
2번 도로를 안내할게요.
출발.
어떻게 나가는 거야?
그냥 일- 일단 나가, 일단. 왼쪽 차. 뒤에, 뒤에. 뒤에도 봐, 봐야지. 그치. 오, 이거 안 되겠는데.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안 된다, 안 된다, 왼쪽. 여기 연석 있거든?
부딪혀?
어, 왼- 왼쪽으로 틀어야 돼. 왼, 왼쪽으로 넣어야 돼. 왼쪽으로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어, 머리를.
넣어야 돼?
어, 그리고 오른쪽으로 틀어. 그치. 잠시만. 왼쪽으로 좀 더 넣으면서.
뭔 말이야?
왼쪽으로 머리를 넣으면서. 왼쪽, 왼쪽, 오른쪽 연석 걸린다니까?
안에
오른쪽 바퀴 다 끓겨. 왼쪽으로 넣으면서 왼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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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빼면서 오른쪽으로 틀어, 이제.
들어.
어. 그치.
좀 밖에 끌켜봐야 내가 어딘 줄 아는데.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어디로?
왼쪽, 왼쪽. 거기서 이제 했으면은 바퀴 다 끓겼어.
어, 어디야, 여기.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오른쪽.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나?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그거 차원의 문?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왼쪽. 성질 낸 거 아니야, 정아. 다, 다소 목소리가 높아진 점은 아주 미안하게 생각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다소 스트레스를 받아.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왼쪽으로 가야 된다. 근데 왜 계속 핸들을 오른쪽으로 하니까 내가 핸들을 왼쪽 왼쪽 하는데 핸들을 오른쪽으로 하니까 내가
네가 여 앉아봐라.
왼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 한 번 더 꺾어버리자. 어. 겁나 웃겨.
아,
야 여기 홍, 홍- 야 여기 홍익 돈가스 있어.
와, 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어 근데 아까 지하 주차장 어려운 코스인데 잘 헤쳐 나왔네.
뭘 잘했어, 나 머리끄댕이 잡아 당겨가지고 온 거지.
뭐? 아 네가 까뭉이 머리끄댕이.
네가 내 머리끄댕이를 잡.
에이, 네가 왼 왼쪽이라 했는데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데.
왼쪽, 왼쪽!
<laughs> 그러니까 다급하지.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뭐?
700m 앞에서 좌회전하래.
그냥 자동으로 운전해주면 안 되나, 그냥? 왜 발이 한번 빠지는데? 나 원래 발 전체로 밟는.
어휴.
내 습관이랑 다르니까 힘드네.
앞꿈치 앞꿈치라 해야 되나? 그쪽으로 이렇게 뒤꿈치는 고정한 상태로 왔다 갔다 이렇게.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좌회전이야. 여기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좌회전이야 여기. 조졌다. 직진해, 직진해, 직진해.
직진해?
어.
아이씨.
<laughs> 입술, 입술 배, 베베해라고야 같이 용처럼 승천하겠다. <laughs> 아니 왜 왜 직진하라 했잖아 내가. 뭐 괜찮아. <laughs> 울기 3초 전. <laughs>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어딘데?
저 앞에 비보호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자, 자 신호 왔네.
어, 어디야? 어.
약 300m 앞 좌회전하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나 크루즈 해볼래.
여기서?
위에?
어, 눌러.
약 1km 앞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여기는 고속도로처럼 안 돼. 여기 일반 도로라서.
아, 이건 누르기만 하면 그냥 뭐 크루즈 되는 거야?
응.
아, 이거 안 내려도 되고? 원래 크루즈하고 내려야 되잖아.
어, 안 내려도 돼.
아, 어. 엑셀이나 브레이크 밟으면 없어져?
브레이크.
엑셀은 그대로야?
어, 속도 올라가고 그냥. 그리고 앞에 저기 칸 세 개 보이지?
어디?
그게 앞뒤 차 간격이야.
어. 음. 지금 많이 그걸 해놓은 거네.
음, 음, 눌러봐봐. 밑에 칸, 그, 그 줄어. 그럼 더 좁게. 얘는 더 좁게.
오, 4단계도 있네.
약 700m 앞 언양 남양산 IC 방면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아, 좋다. 뭔데, 뭔데? 뭐 해야 되는데?
약 400m 앞 시속
회전교차로?
어.
50km 고단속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50짜리 있어.
이어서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어차피 서야 돼. 1차선 가야 되나?
일로 가도 돼.
회전교차로 나와?
응.
약 300m 앞 언양 남양산 IC 방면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어, 나오네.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그걸 어떻게 가는데? 음, 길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잠시 후 회전교차로에서 왼쪽 8시 방향입니다.
그냥 들어가면 돼, 여기 직진.
다섯 번째
쭉 가면 돼?
어,
출구입니다.
따라가면 돼?
어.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졸로 가는데?
어.
아, 돌면 돼?
어, 돌면 돼. 여기 이렇게 도는 데 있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선 따라. 잠깐 놓으면 애들 차 끼어드는 줄 알고 헷갈릴 걸. 어.
뭘, 아, 그래?
이렇게 따라 돌면 돼.
저기지.
응.
아휴,
그리고 스타벅스 바로 가야 되거든. 우. 여기 조금 어려워. 저쪽이랑 합류 지점이라서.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어쩌라고. 그냥 일로 쭉 가면 돼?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쭉 가면 돼. 신호 걸렸네. 음, 이쪽에서 나오는 차들이 있거든. 그래서 차선 바꿀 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이쪽에 합류하는 차가 하나. 음. 들어가. 크게 크게.
드라이브스루 들어갈 땐 항상 이거 켜주면 좋아.
잠시 후 오른쪽
이게
켜라.
방향입니다.
좁거든? 돌 때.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이거 보면서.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보는 게 더 어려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Flat white grande 사이즈 따뜻하게, 아, 덜 뜨겁게 하나랑요.
덜 뜨겁, 덜 뜨겁게.
따뜻한 거 그란데 덜 뜨겁게 하시고요.
네, 그거랑, 네, 그거랑 바닐라 라떼 톨 사이즈 따뜻하게 주세요.
러들레 고객님 맞으세요? 네. 더 필요하신 게 있으실까요?
아니요. 아, 뭐 먹을래?
네.
아, 어, 초코 휘낭시에 있어요?
어, 볼게요. 잠시만요.
네.
어, 하나만 드리면 될까요?
네.
네.
네, 같이 드릴게요. 앞쪽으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거 봐야 돼. 여기서 이렇게 돌리기 힘들 거야.
왜? 쉬운데?
돌리면 너 왼쪽에 지금 해. 돼.
왜?
아.
괜찮잖아.
오.
왜? 아니, 카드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고객님 결제 어떻게 할까요?
안녕하세요. 준비 안 했어? 이걸로 해주세요.
네, 더디패스 음료 할인권 오늘까지인데 혹시 쓸까요?
네, 써주세요.
네.
플랫 화이트가 비싸서 거기 적용했고요. 나머지는 카드 결제할게요.
네.
네. 난 이게 손이 안 돼요.
아니, 여기 붙이는 게 아니고 아까 코너 돌 때 크게 안 돌면
네, 음료 드릴게요. 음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크게 안 돌면은 뒷바퀴가 걸린다니까.
응. 음. 근데 뒷바퀴는 조금 내가 끌고 봐야 알 것 같아, 려나. 그럼 좀 포기해줘. <laughs> 여기는 많이 남았었어?
음.
음.
그래서 항상 왼쪽으로 돌 때는 우측으로 붙여서 돌고 오른쪽으로 돌 때는 왼쪽으로 붙여서 돌아줘야 돼. 아니면 봐봐. 코너가 이러는데 차는 이렇게 긴데 이렇게 돌면은 왼쪽 뒷바퀴가 이렇게 걸 때 몸통은 돌아가는데 여기 걸린다니까.
음.
안 되겠다. 의정이 지금 열받았다.
어, 네.
자, 어.
네, 드릴게요. 바닐라 라떼고요.
감사합니다.
요거는 플랫 화이트 덜 뜨겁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브레이크 밟고 있어?
음.
응.
음, 음.
끄고. 응.
일로 나가면 돼?
응, 왼쪽. 어? 친구 또 만났다.
아, 왜 또 차 많아, 또. 아, 정말. 됐다, 됐다.
들어가면 돼. 어.
됐다, 됐다. 아, 나간다.
애가 모르겠다 이런 느낌 아니야?
맞아.
맛있다. 음. 냠냠냠, 냠냠냠.
여기로 가긴 해야 되는데.
냠냠냠. 못 가면 좌회전, 우회전 하면 돼.
그래, 가서 우회전. 이거 차 끼, 많이 끼어든다, 여기.
오, 재수. 어, 좋죠?
<laughs> 자기가 아는 길로 접어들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숨이 나오는구나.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노래도 나오는구나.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휴,
정신 하나도 없지.
응. 사실 네가 뭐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 목 아파.
머리 삐지? 뒤에. 아, 긴장해서?
응. 목 뒤가 섰어.
저거, 니 이거 대박인 거 알려줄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우회전 깜빡이 계속 켜고 오고 있다.
어, 어! 아! 아, 그런 거야? 아, 헐. 야, 나 30km 그 소린 줄 알았어. 소리가 아니어요. 나는 왜 뭐가 깜빡이지? 30km 돼 있길래. 아, 30km 그 보호 그 깜빡 그 소리구나 싶었지.
저게 나도 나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우회전이 이렇게 원래 꺾이잖아. 근데 저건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사선으로 가잖아 이게.
어. 아, 인지를 못해?
그러니까 이게 안 풀리는 거야. 어.
근데 이게 또 이 차의 이 깜빡이 소리를 내가 잘 모르니까 깜빡인지 몰랐어.
어, 어 우리 유정이 아는 게 나발이다. 껌이지 이제.
음, 아, 이제 좀 뒤를 볼 수 있겠네. 아,
뒤에 차 한 대도 없네.
너무 좋잖아. 알랄라, 알랄라, 알랄랄랄라, 크루즈 했지로.
핸들 보조까지 켜줘 볼까 어떤 느낌인지. 아 살짝 해보면 느낌 와. 잡고 있어도.
우와! 아!
와.
아, 신기하다. 아하. 어!
야 커브길 조심해야 돼 풀려 이거.
아, 아, 어, 운전 잘하네. 어, 나 지금 쓰담쓰담 해주고 있어.
야, 커브길 진짜 조심해야 돼. 한 번씩 풀려서 튀어나가.
그럼 팍 잡아야지.
왼쪽 왼 좌회전 해야 돼. 1, 1차선. 핸들 조향 켜져 있다. 핸들 조향 꺼졌어.
AI야? 하나하나 다 말해줘. 아이,
기분 좋아졌네. 뜨거, 닌 뜨겁게 해가지고 못 먹을걸?
안 먹지 뭐. 휘낭시에 맛있네. 엄청 그거 맛 나네. 마들렌 같다. 내가 말하잖아. 이런 거나 대답해. 핸들 조향 꺼졌다. 이런 거만 얘기야.
아, 커피 먹고 있잖아. 입에 머금고 있는데 어떻게 얘기해?
아니, 마시기 전에 내 말이 끝났거든? 할 말 없어?
뭔 얼마?
휘낭시에가 생각보다 맛있다니까.
향수야?
마들렌 같다고.
음, 맛있었어, 맞아.
음, 힘든 대화였다. 현다이.
이제 입을 좀 놀리네. <laughs> 자기 여유로운 공간 오니까. 한 번 더.
Yes.
Yes.
어, 뒷차도 오는데?
근데 왜 빨리 달려주는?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는 건데.
아, 빨리 달려줘야지. 뒤차 오고 싶다는데. 저 차도 깜빡이 안 껐다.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유정이 잘했으니까 달리긴 쉴까?
주정차 단속
그럴까?
그래.
지역입니다.
예. 아, 여기는 마음이 편해, 사성은. 머릿속에 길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이걸 못 보는 것 같아, 아직.
아, 이런 기능들에 눈이 안 가, 잘.
이 지도도 잘 안 보여. <laughs> 그래서 저거, 앞에 거 저거 가면서 보라고 이걸 만들어 놨잖아. 빔 프로젝트로.
어, 그치. 어.
근데 저걸 보고 있다가 신호를 못 본다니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회전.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어.
네. 방금 가로등 부딪힐 뻔 안 했어?
몰라?
괜찮았어?
응.
어. 우측으로 좀 더 뺀다 하니까 가로등 부딪히는 줄 알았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맞아. 이런 느낌이야. 그치. 이렇게 해야 딱 오거든.
천천히, 천천히, 천, 천천히.
까뭉이와의 교감은 어땠니?
무서웠어. 怖いですね. 어, 나 까뭉이 차 보고 다른 차인 줄 알았어. 아, 순간 다른 차 오는 줄 알았다. 길을 비켜라. 어딨노? 어휴, 너무 많네.
차가 길어서 그래.
자,
야, 야, 야.
왜?
차 삐딱하다.
아, 삐딱해? 아, 맞네. 이게 뭐지? <laughs> 이렇게.
왼쪽으로 틀어야지.
응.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예.
예.